패 아이디이신가요? 아, 그럼 찐 이십 퍼센트라는 얘기인데, 그러면 삼백 승 천 패. 자, 일단은 저 형님의 솔루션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테란이네요. 테란이면 그냥 죽게 놔두는 게 좋겠네요. 자, 오케이. 자, 일단 테란이면은 뭐 할 말이 없습니다. 왜냐면 저그면은 그냥 sunken 이십 개 지으라고 하면 되는데 테란은 뭐 안 되거든요. 어. 자, 그냥 죽게 놔두고요. 그러면은 일단 이왕 테란이 죽을 거 저는 더블 넥을 가면서 테란을 좀 샌드백으로 좀 이용하면서 제가 좀 더 성장할 수 있게끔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 타오페이 형님, 저 결혼 오 년 차가 아니고 저 결혼 사 년 차예요. 어, 결혼한 지 삼 년 정도 됐는데 연수로는 저 사 년 차야. 자, 일단 메카닉이네요. 자, 일단 거의 트리플 오버패기 때문에 아마 그 트리플 오버패 그 특유의 그 뭔가 패배하는 플레이를 할 거예요. 어, 패배하는 플레이를 할 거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요. 그러니까 그 타오페 형님이 제 저 방송을 보면서 제가 저 뭐야 어? 나이가 먹고 결혼도 하고 이런 과정 계속 다 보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. 형님은 그 저 계속 모솔로 있었잖아. 어. 행위 걱정을 해야 된다니까 지금. 어, 남 걱정할 때가 아닙니다. 어, 행위 걱정을 해야 돼. 이제 거울 좀 봐봐. 암울하잖아요. 어, 한숨밖에 안 나오잖아. 뭔가 좀 이렇게 저 거울 속에 그 친구를 좀 꾸며주라 말이에요. 어? 얼마나 불쌍해 거울 속에 있는 애가. 어? 뭔가 좀 살도 좀 빼고, 어? 살도 좀 빼고 좀 돈도 좀 모으고, 어? 맨날 방송 보면서 씨 테러 들어가가지고 이길 때쯤에 도발해야지 이러면서 그걸 지금 몇 년째 하고 있잖아. 그 형님 저 본인 인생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까? 어, 그 스스로를 찐따 레벨업밖에 더 하겠어? 어, 그렇지 않습니까? 찐따끼가 좀 더 더 레벨 업그레이드 되잖아요. 지금 연, 지금 어, 해를 거듭할수록. 어? 나중에는 그 저 손도 못 쓴단 말이에요. 아, 이번 생은 텄구나 이러면서 다음 생엔 잘 태어나야지. 금, 금숟갈 물고 태어나야 되겠다. 막 그런 마음이면은 너무 안 됐잖아요. 어? 한 번 사는 인생인데. 안 그렇습니까? 화이팅. 자, 일단은 더블 command. 자, 왜 이 형님이 삼백 승 천 팬지를 이제 알 것 같고요.
자, zealot으로 일단은 딱 틀어 막아놓고 상대는 프프저입니다. 제가 견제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 어, 장문에 그, 죄송하지만 이 바로 그냥 저 뭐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런 거는 이제 그 진짜 친한 죽마고 어, 앞에 앉혀놓고 소주 한잔 하면서 어, 그런 얘기를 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. 저희는 죽마고가 아니라 가지고 못 들어주겠네요. 자, 그러고 어, 오만 원 또 후원 감사드립니다. 저도 미션이나 하면서 저 후원이나 좀 한번 땡겨볼까요? 일억 미션 어떻습니까, 여러분들? 오십 연승 일억 어때요? 대신 오버패 두 명 포함 가능해가지고 어, 저 방 안 가리겠습니다. 어, 그냥 무조건 들어가는 방에서 그냥 무조건 해야 돼. 어, 어, 우리 팀 오버패인데요. 나가겠습니다. 이게 안 되고. 어, 그 운명이야. 클릭, 이 방 클릭 딱 했을 때부터 만나는 그 운명. 어. 근데 진짜 그렇게 하면 연승 시작 못할 것 같긴 해. 어. 자, 그리고 랠리 포인트를 입구 쪽에 쫙 찍어주고요. 자, Templar Archive 올렸고요. 이거는 사내 까던데요. 자, 근데 요 일단은 심시티가 그래 뭐 좋지는 않죠. 자, 팩토리 올리면서 근데 좀 약간 무난하네 게임이. 뭐 안 오네. 쉿. 형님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. 어. 집중할게요. 쉿. 자, 옵저버 두 마리를 언덕배기 위에 올려놓고요. 자, 이제 상대가 이제 제가 견제 빌드라는 걸 확인을 했고요.
자, 견제를 들어갈 각이 안 나온다. 저는 좀 솔직히 그 얘기를 듣고 약간 이해를 할 수 없는, 어떻게 견제를 갈 각이 안 나오나. 포토로 완전히 둘러싸인 것도 아니고 그냥 견제를 가면 되는 건데 스스로를 같이 가둔 거죠. 마치 그 코끼리가 새끼 때 그 줄에 묶여가지고 막 움직이지 못하는 그, 어? 그 심리로 그대로 이제 덩치가 커가지고 울타리를 마치 부수고 나갈 수 있는 덩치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줄에 묶여있는 그런, 스스로 이제 그 가다았다. 어, 스스로 약간 가둔 그런 약간, 어, 상황이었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자, 아까 저, 야, 뭐 이상한 소리 뭐 하는 것 같은데, 저 뭐야, 타오페이 손잡고 같이 밥이나 먹으러 가세요, 둘이. 팔짱 끼고 데이트도 좀 하고, 어. 그래서 영화 하나 개봉했더라. 찐따들의 세계라고, 어. 제가 저 영화표 끊어줄 테니까 타오페이랑 같이 손잡고 영화 보러 가십시오. 십일 피큐 슛. 자, 일단 피큐 슛 했고요. 자, 그러고 우씨. 어, 좀 하네, 저가. 자, 이거 벽 타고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자, 그러고 이제 게이트 쭉 이게 자, 견제를 뭐 잘 받고 공격도 빡세게 잘 왔지만 결국 견제를 당하면서 이런 식으로 견제를 한번 넣어준다 이 말입니다. 셔틀은 그리고 계속 찍습니다. 왜냐면 내가 견제를 셔틀을 찍는 만큼 견제를 갈 수 있기 때문에. 어, 근데 상대도 견제를 땡기네요 지금. 자, 그리고 포토를 많이 깔아줘야 됩니다. 포토 많이 깔아놓으면 일단은 그래도 안전하게 나거든요. 없는 것보다는. 자, 포토 쭉 깔아주고요. 자, 요 핫템만 일단 태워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저그 같은 경우는 방금 올 당했기 때문에, 하지만 없죠. 자, 이거 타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. 자, 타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은 제거를 한 뒤에, 이봐라, 타고 있다 이거.
다 타고 있는 게 보인다. 딱 연기가 보인단 말이에요. 셔틀 연기. 연기가 어색해. 연기를 그래야 하는 게 아니거든요. 피가슷! 숫! 연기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슛! 자, 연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알겠습니까? 자, 또 하나 빼왔죠. 자, 그리고 또 타고 있단 말이죠. 자, 이제 일곱 시를 넣어줘야 돼요. 어떻게든 일곱 시를 넣어야 됩니다. 시도라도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상대가 일꾼을 피한단 말이에요. 근데 시도를 안 하면은 피할 일도 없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된단 말이지. 자, 그리고 오 같은 경우는 이제 일꾼이 몇 마리 있는가는 모르겠지만 피가 숫! 너무나 깔끔하잖아요. 피해, 피해 이 자식아. 피해, 그렇죠. 이렇게 일꾼이라도 피하게끔, 일꾼이라도 피하게끔 이렇게 셔틀 댄스를 쳐주란 말입니다. 알겠습니까? 이렇게요. 알겠습니까? 저기 안 가는 것보다 낫잖아. 일꾼을 한번 풀게 하는 건데. 자, 자, 그러면 이제 구저그가 뭔가 이제 활동할 시가 됐거든요. 다시 이제 일꾼을 복귀, 얘가 복구를 했을 거고. 자, 가스. 자, 드랍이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고. 이렇게 테란이랑 이제 합치겠습니다. 우리 테란이 시간을 또 많이 가졌고. 자, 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저그가 이제 구석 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좀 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약간 대각으로 이렇게. 약간 대각으로. 피크스? 거기요, 피카츄. 올이고요. 자, 가스 네 개 더 캐줍니다. 지금 가스가 좀 모자라죠? 자, 셔틀 계속 찍어줍니다. 자, 여러분, 저그가 이제 어좀 클만 하면 히드라 좀 찍으려고 하면은 올당하고, 클만 하면 올당하고 이러고 있기 때문에 계속 지금 제자리 걸음만 걷고 앉아있다 이래 보면 되겠고요. 그래서 계속 이제 견제를 넣어줘야 되는 겁니다. 지금 아직 근데 오로 못 들어갔기 때문에 요거는 좀 준비를 했다가 오로 한번 들어가 줄 수 있도록 하고요.
자, 좋습니다. 테란 이제 살 밖으로 티 나오죠? 자, 그러면서 캐리어 캐리어가 지금 오로 갔습니다. 근데 저기는 오를 좀 전에 당했던 그런 친구기 때문에 캐리어도 빡세게 느껴질 거예요. 캐리어도 빡세게 느껴질 거고. 아, 아 이거 셔틀이 많이 다쳤네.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
자, 그래도 corsair 믿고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. 자, 좋습니다. 저 이대로 오는 일단 끝날 것 같고요. 자, 완전 밑으로 딱 벽 붙어가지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미니맵은 계속 보고 있어야 되겠죠? 자, 몸빵 셔틀 하나 더 도착하면 오케이 갑시다. 자, zealot 하나 떨가지고 하나 둘 피카 피카소. 자, 상대를 잘 막았다 생각했겠죠? 자, 십 초 뒤집니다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다른 화면 쳐다보고 있을 거고요. 피카수. 에? 바로 요 맛이거든요. 어. 여기 어, 끝났다 싶어가지고 입구 쪽 요 딱 보고 있는데 일꾼 딱 찢어보는 거죠. 저런 식으로 어, 심리적인 걸 약간 이제 활용을 해서 이렇게 찢어줍니다. 스스로 이제 피드백 딱 해가지고 와, 개까리하다 이러면서 정말 멋있어 이러면서 스스로 이제 멋있다고 생각하면서 어, 깔끔하게 이제 지 잘한다 하고 있었을 거예요. 자, 자 저그는 또 한 번 더 올 매기면서 한 번 더 복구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죠. 자, 끝났습니다. 자, 이제는 업저버를 좀 대동하면서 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셔틀 이제 버리고요, 이런 거. 자, 그냥 가면 됩니다. 왜냐면 저그는 그냥 lurker 지금 sunken 저 조금 저기 다거든요. 자, 다른 거 쭉 찍어주고요. 오케이, 끝. 자, 오 나갔고요. 오케이, 일곱 시 나갔고요. 수고요. 좋습니다. 이렇게 이제 견제는 골고루 해줘야 된다라는 거. 우리 팀 시토생이 육십. 자, 오신 분들 구독하기랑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고요.